겨울만 되면 밖에 나가기만 해도 눈이 시리고 조금만 밝아도 눈부심이 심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건 단순히 햇빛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겨울철 눈의 구조와 건강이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겨울에 눈부심이 심해지는 이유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햇빛이 낮은 각도로 들어와 눈에 직접 도달하기 때문입니다. 겨울에는 태양의 위치가 낮아 햇빛이 눈으로 수평에 가깝게 들어옵니다. 이 빛은 각막과 수정체에 직접 부딪히며 눈부심을 강하게 만들고 피로를 더 빨리 유발합니다. 특히 오전 늦은 오후 햇빛이 유난히 눈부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둘째, 건조함으로 눈물막이 불안정해 빛이 산란되기 때문입니다. 겨울 공기는 차고 건조해서 눈물막이 쉽게 깨지고 고르게 유지되지 않습니다. 눈물막이 고르지 않으면 들어오는 빛이 고르게 굴절되지 않고 눈 표면에서 산란되며 눈부심이 훨씬 더 심해집니다. 침침함, 번짐, 흐린 시야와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셋째, 눈의 조절 근육이 빠르게 피로해지기 때문입니다. 겨울에는 실내 실외 온도 차이가 크고 실내 활동이 많아지면서 눈 근육이 지속적으로 긴장하게 됩니다. 근육이 피로하면 빛의 양을 조절하는 동공 반응이 둔해져 갑작스러운 빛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눈부심이 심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수정체가 더 많이 혼탁해지고 눈부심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겨울철 눈부심은 단순 불편함이 아니라 눈 건강이 약해졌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실천입니다. 건강한 100세 인생, 백세명가와 함께하세요.